안녕하세요. 홈피디자인입니다. 이것은 완성된 홈페이지입니다. 내용도 들어가 있고 사진도 올려져 있고 모든 기본 정보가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어바웃 눌러보시고 이러한 판넬은 사용하셔도 되고 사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내용은 수정해서 사용하시게 되고 비즈니스도 마찬가지. 비즈니스는 워낙에 다양한 내용을 담기 때문에 위젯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것을 한 부분에 모두 소개해 드릴 수가 없어서 이렇게 대충 몇 개 올려놓고 보고 계시지만 이용하실 위젯은 이 안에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까 나중에 이용하실 때는 그 위젯을 이용하셔서 조립하시듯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위젯들을 잠깐 보여드리면 위젯은 다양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두 모아 놓았습니다. 필요하신 부분만 복사해 가지고 필요한 위치에 집어넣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목부터 배너, 그 다음 정보, 홈페이지에서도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코드는 똑같습니다. 단지 모듈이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쇼핑몰용과 홈페이지용이 따로 있습니다. 이 부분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 정도 위젯이면 배너랑 내용이랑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쇼핑몰은 내용을 정리하는 위젯은 크게 많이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있어도 메인을 충분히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비교하는데 오늘 보실 부분은 처음 구매하셨을 때 아무것도 없는 상태, 이 상태로 받게 됩니다. 이 상태로 나오게 되기 때문에 실제 이 화면과 완성되어 있는 쇼핑몰과는 세팅 자체가 약간은 다르죠. 그래서 구매하신 직후에 제일 먼저 세팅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기 위해서 오늘 반응형 쇼핑몰 세팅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처음 구매하셨을 때 이 상태로 오게 됩니다. 복사가 되면 내 쇼핑몰 계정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물론 수정하실 부분은 이미지, 텍스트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상품은 기존의 상품이 있으시거나 또 신상으로 올리시는 부분을 정리하시면 되고, 이 부분에 추천 상품 이하 상품 리스트가 뜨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이유는 너무 복잡하게 해 놓으면은 사실 더 헷갈려서 이용하시는데 불편해서 제가 간단하게 해 놓았습니다. 사용하실 것은 사용하시고 사용하지 않을 것은 숨겨 놓으시거나 지우셔도 됩니다. 지워진 것을 재사용하기 위해서는 아까 보았던 위젯을 꺼내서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쇼핑몰 기본 레이아웃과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여기는 완성된 쇼핑몰입니다. 샵이 하나밖에 없지요. 기타 등등은 한 번씩 눌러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샵 같은 부분이 가운데 있는 이유는 회사 홈페이지와 함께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즈니스나 온라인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외하고는 샵 하나에서 모두 그 상품을 취급합니다. 물론 기능상에 이 샵 부분이 쇼핑몰 부분이기 때문에 쇼핑몰 이 부분을 이 위에 꺼내 놓으시면은 모두 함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로그인, 조인 이런 기능이 붙어 있고, 샵을 들어가게 되면은 2차, 3차 안에서 바로바로 눌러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상품은 안에 보시면 이런 모양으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항목을 따로 만드시거나 설정해서 사용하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우실 것은 없습니다. 국내 해외 배송 부분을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것은 관리자 모드에서 모두 세팅해서 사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추가 사진을 볼 수 있도록 할 수도 있고, 나중에는 이 쇼핑몰에서 이 부분을 슬라이드로 제작을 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기능을 넣으실 수도 있고 펼쳐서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상품 상세, 구매 안내, 상품 후기 이런 부분은 실제 이것은 필요는 없지만 이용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꺼내 놓았습니다. 관련 상품 부분도 이렇게 바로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고, 이런 부분은 이용을 하셔도 되고 삭제하셔도 됩니다. 전체적인 구조는 그대로 살려 놓았습니다. 상품 후기나 Q&A 그대로 있는 그대로 사용하시고 링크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단은 자동입니다. 물론 자동으로 하셔도 되고 수동으로 하셔도 되는데 수동으로 하면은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자동으로 관리자 모드에서 쇼핑몰 사장님 정보가 이쪽에 그대로 나옵니다. 대신에 뱅크 정보 같은 경우는 직접 수정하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인포메이션 부분은 자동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 아무것도 정보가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사용하실 때에는 안에 들어가셔서 나타내고자 하는 부분과 감추고자 하는 부분을 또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하단에는 카페 24 추천 아이콘들이 있는데 이 아이콘들은 일단 지저분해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감춰 놓았습니다. 이용하시고자 할 때에는 이 밑에 있는 부분을 활성화시켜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즘에 SNS 계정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또 이용하실 수 있고 링크 시켜서 원하시는 부분 본인이 운영하시는 페이스북으로 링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같은 경우는 긴급 문의나 상품 문의이기 때문에 설명할 것은 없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컨택이 필요하신 부분은 사용하시고 사용하시거나 사용하지 않으시거나 자유자재로 꺼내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커스터머는 자동이기 때문에 필요한 게시판을 사용으로 두셔서 세팅하시면 이곳에 게시판 종류가 모두 나옵니다. 그래서 게시판 기능은 공지사항, 사용 후기, Q&A, 게시판, 갤러리, 요게 대표 기능입니다. 나머지들은 골라서 쓰실 수 있도록 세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처음 구매하셔서 세팅하실 때 관리자 모드에서 어떻게 세팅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관리자 모드에 오시면은 너무 복잡한 것 같지만 실제 저희도 헷갈립니다. 너무 헷갈리시면은 카페24에서 제공하는 AI 챗봇을 이용하세요. 이것을 이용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물어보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받아서 바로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편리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디자인 부분입니다. 디자인 부분에 오시면은 이런 형태로 나오는데 대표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로 이제 구매하신 대표 디자인으로 선택을 하시기 위해서 보관함으로 갑니다. 보관함에 가시면은 오늘 구매한 내역이 있을 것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체크하신 후에 대표 디자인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나 통째로 복사하셔서 백업을 받아 놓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것은 건드리지 마시고 나중에 사이트가 이상해졌거나 망가졌을 때에 필요한 파일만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같은 경우는 PC와 모바일 따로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해당하는 내용이고 반응형은 이 모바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팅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반응형 쇼핑몰 세팅 들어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설정에 들어갑니다. 디자인 설정입니다. 디자인의 사이트 설정에 들어가시면은 아이콘 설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들어가셔서 보이시는 아이콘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내가 원하는 아이콘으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어느 곳에 해당하느냐 하면 사이트에 이 부분에 해당합니다. 관심 상품, 좋아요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의 사용을 안 합니다. 깔끔하게 그냥 아무것도 없이 상품 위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깔끔한데, 이제부터 이 부분 내 아이콘을 바꿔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심 같으면은 요 두 개가 관심인데 하나는 비었을 때 하나는 찼을 때입니다. 누르지 않은 상태, 누른 상태. 그럼 누르지 않은 상태에서 파일 선택을 합니다. 파일 선택을 누르시고 여기는 각 홈피 디자인의 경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인 스킨의 스킨 번호에 홈피 폴더에 이미지 안에 etc 폴더라고 있습니다. 여기 가시면은 이렇게 있는데 이 관심을 하트 아이콘 누르기 전과 누르기 후가 있기 때문에 누르기 전과 누르기 후로 지정합니다. 누르기 전을 열어서 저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관심 등록 후에는 또 다시 파일 선택 누르셔서 꽉 찬 걸로 열어서 저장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콘을 사용하겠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좋아요도 마찬가지로 등록 후에는 색깔 있는 좋아요 열기 하시고 저장. 이렇게 해서 예시로 제가 알려드립니다. 아이콘을 이렇게 바꾸신 후에 사이트에 가셔서 보시면 이렇게 바뀐 아이콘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최근 본 상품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도 간격을 보면 보통 한 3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개수 수정하실 때는 한 3개 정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세팅은 어디서 하냐면 관리자 모드 들어가셔서 다시 사이트 수정에 들어가셔서 쇼핑몰 환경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환경 설정을 먼저 들어가셔서 이렇게 최근 본 개수를 2개에서 3개 정도로 고쳐줍니다. 그리고 참고하시고 쇼핑몰 관리자 기능 사용 같은 경우는 사용함으로 하면 요게 보입니다. 요 상단에 쇼핑몰 바로가기라든지 사용함, 사용 안함에 이 탭이 생깁니다. 근데 이것은 사실 있는 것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사용함으로 하시고 이런 데 보시면 여기서 바로바로 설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렇게 좀 초기에는 사용하시다가 세팅 끝나면은 사용 안 함으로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꼭 사용하는 것이 편리하니까 없애지 마시고 그냥 사용해 주세요. 이거를 사용 안 함으로 놓고 저장을 이렇게 하시고 이 상단이 안 나온다고 하시는 겁니다. 이 새로 고쳐 보시면은 세팅대로 이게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로바로 세팅 못하니까 불편하시겠죠? 예, 이럴 때에는 여기 오셔가지고 요거 쇼핑몰 관리자 기능 사용함으로 하고 저장하시면 됩니다. 예, 이제 모두 저장하시고, 그리고 사이트 설정을 다시 가시면은 나머지 상점 보안 설정, 이거는 꼭 알아두셔야 하는데 요즘에 외국 이 트래픽을 상당히 높여놓고 도망가는 사례가 많습니다. 그 공격하는 그런 국가는 여기서 따로 차단을 시킵니다. IP를 차단을 하시던지 운영하시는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은 게시판 설정을 가셔서 긴급 문의를 풀어주셔야 합니다. 이 긴급 문의가 모두 사용 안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트에 가서 보시면 온라인을 누르셔도 비사용 중인 기능입니다 라고 뜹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부분을 사용으로 놓으시고 비회원 이상 사용할 수 있도록 언제든지 상품에 대한 문의를 받으실 수 있도록 찍어주시고, 이것도 여러 가지로 세팅하셔서 올리시면 되고요. 그리고 등록을 합니다. 등록을 하신 후에 홈페이지에 가셔서 온라인을 누르시고 확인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긴급 문의 폼 메일 부분이 뜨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처음엔 이게 잠겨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커스터머 같은 부분에는 뭐 공지사항, 뭐 당연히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있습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비즈니스, 이거는 그냥 웹페이지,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이거는 편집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나중에는 어디서 어떻게 편집하는지도 매뉴얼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요 대분류 정리하는 부분만 알려드리겠습니다. 관리자 모드 가셔서 상품 설정 가시면은 상품 분류 설정이라고 있겠죠. 상품 관련 설정, 분류 설정, 분류 설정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분류 상품 진열하고 품절 상태랑 하위 분류 상품 진열, 진열함으로 하셔야죠. 요건 그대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상품으로 갑니다. 상품에 가셔서 상품 분류 관리가 있고요. 상품 분류 관리를 가시면은 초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표시 상태, 이건 사용 하나 안 하나 하는 얘기고, 메인 분류 표시 상태, 이거는 메인에 표시하는지 안 하는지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원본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샵 하나로. 그리고 나머지 대분류가 요 안에 들어가 있죠. 샵을 누르게 되면은 샵 밑으로 대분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상태로는 대분류가 바깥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계속 이쪽에 바깥에 나오게 됩니다. 그럼 여기가 좁아서 사용을 못하게 되겠죠. 만약에 쇼핑몰 메뉴를 상단에다 놓고 이런 페이지나 자질구레한 거를 없애시고 사용하지 않으면서 다른 곳에 위치하고 싶으실 때는 여기는 쇼핑 메뉴만 올리시고 나머지는 이 헤드 쪽 위에 이 부분에다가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설명드리는 샘플은 한 줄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로고, 메뉴, 기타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구조가 이렇게 된 구조에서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구조는 뭐 얼마든지 2차 뭐 2단을 사용하시던 3단을 사용하시던 그거는 선택입니다. 현재 제가 이용하고 있는 상태는 1단에다가 모두 집어넣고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요것을 샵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샵은 요걸로 만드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샵이라고 이용을 하시고 쓰시고 표시함, 표시 상태도 표시함, 메뉴에도 표시함. 네, 이렇게 하시면은 요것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리고 대분류 하나를 먼저 샵에다 넣겠습니다. 샵에다 넣으면 샵 밑에 대분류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대분류 첫 번째 부분이 메인 분류 표시 상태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가 어떤 상태인지 보겠습니다. 새로 고쳐 보시면 샵이 있고 샵 밑에 outerwear가 있는데 outerwear가 여기도 뜹니다. 확인하셨죠? 여기도 뜨고 여기도 뜨고 나머지도 다 뜨고, 예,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항상 내가 메뉴에 표시를 할까 안 할까 이것을 잘 선택을 해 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표시 안 함으로 하고 이동을 저장하고 샵 나오고 outerwear는 밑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상단 메뉴에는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세팅이 된 겁니다. Top 같은 경우는 이게 4단까지 있기 때문에 4단이 제한입니다. 그래서 top을 넣지 말고 드레스를 긁어서 샵에다 넣고 bottom 넣고 예, top은 아예 사용 안 합니다. 이것은 이 안에 4단계가 있기 때문에 4단계까지밖에 없는데 얘 자체가 4단계이기 때문에 얘를 샵에다 넣으시면은 5단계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것을 들어가게 하실 때에는 이 마지막 4단계를 모두 지우시고 넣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여기 있는 것은 대부분 지우지 마시고 그대로 수정해서 사용하세요. 그러면 인덱스 번호가 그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복잡한 인덱스 번호가 자꾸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분류 이동을 저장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손봐주기 전에 한번 상태가 어떤지 보겠습니다. 새로 고치시고요. 샵이 있고 넣은 것들 3개가 나오는데 드레스와 bottom이 이쪽에도 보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떻게 해야 없어지죠? 예, 표시 안 하면 하셔야죠. 이 상태에서 그렇게 세팅을 하셔서 최종적으로 확인하시면 대분류가 보이는 거 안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대분류 서브 분류 해서 샵을 1단계로 놓으시고 밑으로 다 집어 넣으신 결과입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아우디오 눌러서 아우디오 보실 수도 있고 아예 샵으로 하나로 가셔서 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은 샵을 눌러도 밑에 메뉴가 나와야 되는데 메뉴가 나오지 않습니다. 현재. 그러니까 이 메뉴를 보이게끔 세팅하겠습니다. 세팅하실 때에는 쇼핑몰 설정에 가셔가지고 편리 기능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이 기능에 들어가셔서 분류 리스트 표시 사용함으로 하시고요. 하위 분류만 표시하고 하위 분류가 없으면 동일 계층의 분류를 표시한다고 찍어줍니다. 그 다음 상품 수는 있는 게 좋겠죠. 비교 안 합니다. 반응형에서는 팝업으로 뜨는 이런 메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옵션 미리 보기도 안 합니다. 이 부분은 상세 페이지 안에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 안 합니다. 관심 상품 등록, 아까 전에 아이콘 설정하듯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 이 부분은 뭐 보통은 사용 안 합니다만은 사용함으로 해서 한번 사용해 보시고, 좋아요 기능도 한번 사용함으로 해서 이용해 보시고, 선택 건수도 뭐 표시는 잘 안 합니다만은 눌러놔 볼게요. 또 상품 분류 좋아요는 이렇게까지는 사용 안 합니다. 상품 분류 자체를 좋아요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어서 이거는 사용 안 함으로 할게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추가 이미지 액션인데 마우스를 클릭하시는 분이 있고 오버하시는 분이 있어요. 근데 반응형은 무조건 클릭입니다. 필수. 왜냐하면은 모바일에서는 오버 기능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클릭으로 놓고 사용해 주세요.
효과는 우리가 인위적으로 개발해서 만들어서 기능을 넣는 경우가 많지만 여기에서 상품 이미지 효과라는 거는 약간 내가 지금 어디 만지고 있나를 알기 위해서 이것을 80에다 놓습니다. 90이 있으면 더 좋은데 이 정도로 하셔가지고 나머지는 뭐 보시면서 만드시고 여기까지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들어가셔서 이렇게 새로 고치신 다음에 새로 고치면은 우리가 하고자 하던 이 서브 분류가 나오고요. 개수가 나오고요. 누르시면 또 그 밑에 하위 분류가 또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찾아 들어가고요. 좋아요와 관심 나오고요. 예, 안에 들어가시면은 이 부분 여기에 좋아요가 나오는데 이 여기까지 이런 거 사용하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사용 안 함으로 해놓았죠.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이런 부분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